Transfer 하실 분들은 yellow를 따라서 가라고 합니다. Yellow. 네, 저는 이에프에서 다시 이에프로 가야 되니까 불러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라운지가 에어프랑스 살롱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오면 예, 에어프랑스 컨트롤 transfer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받은 그 게이트로 어, 다시 가시면 됩니다. 저는 엘이십삼이네요. 뭐 아시겠지만 여기 프랑스 어, 터미널 곳곳마다 예, 명품샵들이 있습니다. 아까 거기서 못 봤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또 있습니다. 다른 구역에 갈 겁니다. 그, 네, C, CDG 샤르드골 공항의 투에프에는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저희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유로의 메인하고 디저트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